좋다. 아나, 뭐야, 상대가 아나에 대비했네? 잠깐만, 이러면 상대 호그 유저일 수도 있겠다. 맞네, 호그 유저네.
임무를 거듭하며 내 기술이 더욱 최적화.
찬성. TP 깜짝 놀라셨네. 저, 뭐야? 두 마리 한꺼번에?
역할을 정의한 이들이잖나. 자네 젊은이들은 무난한 걸
라인전 1라운드 했으니까 서로 할거 합시다. 호호호호호호, 낚이셨구나. 자리에 드셨나? 자리 하셨네? 이거 자리 내주면서 해야겠는데? 이러면? 이러면 오히려 갈랐네. 괜찮아, 오히려 좋아, 근데. 아, 맛없는데? 아, 저 무적시간 저거.
트레 하나, 트레 하나. 근데 이 사람은 왜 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혼자 실망한대? 뭔 누구 있고 뭔데? 어? 뭐야? 오케이, 낙사당할 뻔. 패배 인정이라니. 아, 뭐야 이 판? 이 판도 지겠네. 아니, 아군의 힐러들이 이딴 조합인데 어떻게 합니까? 벌써 붐 샤비시 밀쳐놨다. 우와. 오, 이런 거 터지네. 체력 700대. 주말에 모이라가 왜 이렇게 많아? 응. 에이. 햄스터요? 아니요. 나 레킹볼 풀타임 보여줄까요? 오버워치 1까지 합쳐가지고 레킹볼 4시간. 비빌 때만 썼지, 비빌 때.
꽉 잡고 있네 이게 애들이. 아, 뭐 내가 뭘 하는지 모르겠어. 일단 쏘고 봐. 일단 구르자 그냥. 내가 뭘 하는지 모르겠어 지금 이런 거 보면은. 우와, 존나 아프네. 아! 숙련도. 가끔 가다가 그래도 대박 터지는데요?
승리.